자, 1600 다이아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 주신 카톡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랩대님. 스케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에 제가 티라미슈랑 아메리카노 두 잔 랩자님과 같이 드시라고 드렸는데 맛있게 드셨나요? 개파만 피해주시고 랩대님께서 알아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론은 뭐다? 13,700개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 데니스 면상을 쓰고 계신데요. 짧고 굵게 부탁합니다. 신캐 저격 가자! 자, 다이아 18,000개 먹방입니다. 스케줄 당첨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다이아 18,000개 먹방이고요. 동기라 공부 열심히 해라 라고 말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동기라 공부 열심히 해라 자식아.
안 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 새끼입니다. 랩자님 계정 신캐 르블랑 저격 스케줄 한번 출발을 해볼 건데요. 참고로 랩자님은 인어원, 폭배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왜 신캐를 뽑냐? 우선은 랩자님 폭배를 갖고 있는데도 인어원으로만 게임을 하세요. 이유는 폭배가 너무 어렵대요. 랩자가 또 여러분들 공식 모알못 아닙니까? 근데 그에 비해서 르블랑은 굉장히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쉬운 캐릭이죠. 10판 정도 하면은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해하기가 폭배에 비해서 굉장히 쉬운 캐릭이에요. 자, 그래서 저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1, 2, 3, 4, 5, 6, 7, 8이 다 없습니다. 일단 이걸 다 뽑아야 되겠는데요. 그 전에 선물함에 있는 푸카팩들 오픈해볼까요? 요거 일단 먼저 까볼게요. 탑 캐릭터 10종 마이야. 근데 랩자님이 더 심각한 건 뭐냐면은 43,000판을 했는데도 모알못이라는 점이에요. 많이 한다 그래서 무조건 실력이 느는 것도 아니다 라는 이제 뭐 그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일단은 B는 다 팔게요. A랑 보관함도 좀 비워야겠습니다. 경경경경경경경. 자, 이렇게만 해도 보관함 좀 많이 비웠죠? 좋아. 자, 그럼 가봅시다. 다이아 18,000개니까 제가 볼 때 충분히 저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키지 먼저 구매를 좀 할게요. 그러면 1번, 2번부터 한번 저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자. 2번 좋습니다. 그럼 이제 2번이 나왔으니까 아무래도 6번을 노리는 게 좋겠죠? 6번을 노려볼게요. 5번, 6번. 이게 특징이 있어. 이게 숫자가 나올 때는 렉이 걸려. 살짝 좀 끊기는 게 있어. 그죠? 그러면은 이제 1번 조각을 한번 노려봐야겠죠?
레바테인, 마이아, 모르가나. 아직까지는 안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다이아를 써서 좀 모아야겠는데요. 이번 이벤트 헬이라고요? 맞아요. 좀 어려운 편입니다. 어려운 편인데 또 운 좋으면은 또 쉽게 먹는 사람들도 있죠. 에서볼! 메이드 부제년. 자, 27개입니다. 다시 한번 중간 점검 가볼게요. 1번 조각을 먹어야 되는데, 아, 2번 중복됐어요. SK텔레콤. 18년 말고 180년. 딱 클로이. 1번 나와. 1번! 그렇지! 1번이 나오면서 세로줄을 획득합니다. 짝수 조각 뽑기권 바로 오픈하러 갈게요. 8번 좋아. 8번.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디 보자. 6번을 빨리 저격을 해야 돼. 6번을 저격해야지 홀수 번호를 주네. 6번 계란 프레이 SK텔레콤. 그렇지! 좋아. 또 역시 권현지 계정답게 성공할 조짐이 보이죠. 홀수 조각에서 7번! 아, 1번이 나오네. 자, 어디 보자. 이제 그러면은 3, 4, 7. 3, 4, 7만 먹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이거 사야지. 미션. 브론즈 등급 미션 이런 거 아직 다 안 샀네요. 다 살게요. 쇽쇽쇽. 자, 그러면 계속해서 다이아 먹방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패키지는 다 샀죠. 확실한 건 이제 폭배 유저분들은 아무래도 블랙홀을 끼고 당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캐를 만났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원래부터 블랙홀 끼는 풀템 세팅이 있는데 가끔가다 이제 블랙홀 자리에 암표를 넣는 세팅을 하는 분들이 계셔서, 자, 일단 조각 열쇠들 계속해서 다 뽑고 있고요. 야, 뭐 이렇게 안 나오냐 갑자기. 갑자기 나올 확률, 드랍률이 확 낮아졌다는 게 느낌이 좀 보이죠? 자, 재접속 한번 가겠습니다. 가자!
kakao 게임.
지금 터치 오류 걸려가지고 강화 버튼이 아예 안 눌리더라고요. 로나 나온 뒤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갑자기 열쇠도 잘 나오던 열쇠도 하나도 안 나오고. 개 같은 거 진짜. 너! 오! 오, 야, 이거는 좀 끌리는데? 자, 구매할게요. 따다다다! 이거는 사야 되겠어.
로그인을 하라네? 잠깐만요. 따스 따스! 요거는 사는 게 좋겠다. 그죠? 조각 열쇠들 4개나 주니까. 오케이. 몇 개 먹었냐? 21개. 딱이다. 한번 해보자. 여기서 잘하면 바로 성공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주 잘하면은. 좋아. 가보자고요. 그럼 몇 번을 뽑아야 돼? 일단은 3번, 7번이 나오는 요거를 한번 해봐야. 아, 3번을. 아. 자, 잠깐만요. 아, 애매하게 돼버렸네. 일단 3번을 무조건 뽑아야 되나? 가보자고. 와! 호! 좋아. 자, 이제 여러분들 7번과 4번 남았습니다. 7번과 4번, 7, 4. 근데 이 중에서 7을 먼저 뽑고 열쇠 5개를 먹어야겠죠? 7번부터 노려보겠습니다. 7! 와! 좋아! 야, 성공각이다! 지금까지 랩자님 다이아 8,000개 썼죠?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날 수 있을지. 좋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4번만 뽑으면 됩니다. 성공이 지금 눈앞이에요. 4번 계란 프레이. 3번. 아, 3번 까비. 야이씨! 180년 SK텔레콤. 4번! 아, 4번! 마이야. 랩대님 교환 좀 하세요. 아, 요거요? 에? 자, 일단은 계속해서 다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야, 자기야. 확률은 다 똑같이 10%야. 이제 그러니까 이 10%만 뚫으면 성공이야, 바로. 자, 그러면 여러분들 몇 개인지 세보고 한번 가보. 15개입니다. 5번을 교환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4번을 노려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번에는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화제니 계란 프레이. 그렇지! 자, 랩자 계정 다이아 만개 쓰고 르블랑 저격 사례 첼라 댄스 댄스! 좋았어. 야, 상당히 또 어렵지 않게 저격을 합니다. 이 다이아를 심지어 랩자님이 무과금으로 모았거든요. 야, 역시 무과금으로 모은 보람이 있네. 그죠? 좋습니다. 바로 르블랑 뽑았어. 여기에서 바로 또 풀강을 또 찍어야겠죠? 너도 첼라! 좋았어. 일단은 경험치 카드 넣어서 썩! 싹! 탕탕탕 핑거팁. 뭐야, 롤랑영롱 없어?
어? 그 좋은, 야, 롤랑 영롱이 왜 없지? 이런, 이럴 수가. 강주컨을 넣어야 된다고? 아, 좀 아쉬운데, 그죠? 그럼 소환 한번 해볼까? 교환 한번 해볼까? 교환 조금만 해볼게요. 주컨 통알, 골든벨. 왜 레벨 29까지만 찍는 거죠? 풀강 버프를 나중에 받기 위해서 미리 찍으면은 그만큼 버프가 빨리 빠지니까 오랫동안 유지하려고 그런 겁니다. 아. 자, 일단 교환을 좀 하고 있습니다. 페인트 수호성이라도 나오면 또 좋겠는데요. 아, 자, 다 쓰레기들만 나오고 있는데요. 네, 헤이. 교환 확률 낮아졌냐?
이번에 랩자님 거 몇 개에서 성공했나요? 방송 늦게 들어와서요. 유.
만개 사용을 했습니다. 아, 책가방이 말고 저기가 나왔어야 됐는데, 일단은 얘가 그럼 파산에도 약하니까 그냥 천카의 부활을 일단 넣을게요. 파산한테도 파산에 약하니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 넣을게요 그냥. 따스 따스. 자, 그럼 이제 르블랑 행템 세팅을 잡아줘야죠. 일단은 드파바 껴주고 풀트팩 넣어주고
저 이번 13,000개 있는데 현질 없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13,000개면 충분히 도전해볼만 합니다. 랩자님도 지금 만개로 뽑았거든요. 아, 물론 실패한다고 제 탓하기 없기. 왜? 사람마다 변수는 있는 법. 될 놈 될 안 될 아니니까요. 암표도 껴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리에 정불추를 또 써주면 되는데 좋습니다. 일단 요렇게 끼면 되겠죠? 깔끔하죠? 좋아. 아, 정불추는 왜 넣는 거냐고? 이거 요거 좋아. 이거 무조건 넣어야 돼. 이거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상대방 르블랑 미러전에서 상대방 예고장 자리에다 블랙홀 쳐야 돼. 견제용이고, 폭배 만났을 땐 무인도에다 블랙홀 쳐서 견제하면 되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좋아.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랩자 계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 모셔볼게요.